이천이십오 년에 SUV 구매를 고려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에스유브이가 똑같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모델은 고급스러움, 성능, 신뢰성을 제공하지만 어떤 모델은 예기치 못한 문제들로 인해 지갑과 인내심 모두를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절대 피해야 할 SUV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겉보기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숨겨진 문제들 때문에 올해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가성비를 모두 갖춘 눈여겨볼 SUV 네 가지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현명한 소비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피해야 할 에스유브이와 여러분의 완벽한 다음 차량이 될 수 있는 모델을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현명한 선택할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번 폭스바겐 티나인 안. 폭스바겐 티나인 안. 수년간 티구안은 매 세대마다 진화한다는 평을 받아왔지만 항상 좋은 방향으로 바뀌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약 삼만 삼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많은 오너들이 선택한 것을 심각하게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과도한 오일 소모입니다. 정기적인 오일 교환 주기 사이에도 여러 번 오일을 보충해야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실제로 많은 티구안 운전자들이 겪고 있는 일입니다. 폭스바겐 측은 이를 정상 범주라고 말하지만 구매자 입장에선 예상치 못한 큰 스트레스일 뿐입니다. 또 다른 실망 포인트는 삼 열 좌석입니다. 추가 좌석은 매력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성인이나 키 큰 십 대가 앉기엔 너무 비좁아 거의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실용성 부족은 이 가격대의 에스유브이에서 더 많은 것을 기대한 가족 단위 소비자에게 큰 단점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지 않고 산만해서 운전자의 주의를 도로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건 실제로 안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엔진 성능도 문제입니다. 많은 오너들이 느려터졌거나 혹은 민감하게 튀는 반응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며 예측 불가능하고 짜증나는 주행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아직도 의심스럽다면 한 오너는 티구안을 악몽이라 표현하며 첫 두 번이 오일 교환 사이에 오일을 세 쿼트나 보충해야 했어요. 다시는 안 삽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추정 연비인 복합 이십육 엠피지 도이 에스유브이를 구제하진 못합니다. 같은 가격대에서 더 뛰어난 연비와 신뢰도를 제공하는 모델들이 있기 때문이죠. 혹시 티구안을 후보로 생각 중이라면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곧 소개할 대안들은 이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그리고 다음 에스유브이는 티구안보다 더 심각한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이 번 포드 엑스플로어 엑스엘티. 포드 익스플로어 엑스엘티. 유연한 가족용 에스유브이로 광고되지만 실제로는 많은 구매자들이 비싼 대가를 치르며 광고와 현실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특히 시작 가격이 사만 달러를 넘는 모델이라면 더더욱 더 가장 흔한 불만 중 하나 잦은 기계적 고장입니다. 많은 오너들이 익스플로러를 수리센터에 수주 동안 맡겨두고 부품을 기다리며 차량 없이 발이 묶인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답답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상황이죠. 이런 가격대의 차량에서 신뢰성 부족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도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인테리어 품질이 기대 이하입니다. 내부 소재는 싸구려처럼 느껴지고 내구성이나 편안함 모두 부족합니다. 특히 삼 열은 딱딱하고 쿠션이 거의 없어기 불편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가족을 위한 차량이라면 편안함이 최우선이어야 할 텐데 포드는 그런 배려를 하지 않은 듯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또 다른 문제를 안고 있는데 변속기가 덜컹거리고 일관성이 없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핸들링도 별로입니다. 특히 대형 휠이 장착된 모델의 경우 승차감이 거칠고 딱딱하게 느껴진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게다가 가격 대비 가치에서도 큰 실망을 안깁니다. 익스플로러 엑스엘티 위 칠만 달러를 지불한 한 오너는 이렇게 혹평했습니다. 가죽 시트는 몇 달 만에 낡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정도 가격을 주고 구입한 차가 이렇게 구식처럼 느껴지는 건 창피한 일입니다. 연비도 실망스럽습니다. 후륜 구동 모델은 이십사 밀리그램, 사 엠엠지 수준인데 동급 경쟁 모델에 비해 뒤처지는 수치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가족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익스플로러 엑스엘티는 거의 모든 면에서 기대에 못 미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곧 소개할 모델들은 이보다 훨씬 나은 선택지가 될 겁니다. 먼저 다음으로 넘어갈 에스유브이는 바로 현대 코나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이 차도 놀라운 문제점들이 가득합니다. 삼 번 현대 코나 춘다이 코나. 현대 코나는 처음 보기엔 세련되고 콤팩트한 디자인의 예산 친화적인 시작 가격까지 갖춘 꽤 괜찮은 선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많은 오너들이 왜 이 차량을 구매한 것을 후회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겉보기의 매력과 달리 코나는 수많은 문제들로 가득 차 있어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부품 수명의 단축과 잦은 고장입니다. 여러 오너들이 반복적인 문제를 겪고 있으며 수리비 부담과 시간 낭비로 인해 차를 조기 매각해야 했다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신뢰성을 기대하고 구입한 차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건 정말 큰 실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승차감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운전자들은 종종 덜컹거리고 불안정하다고 표현하며 특히 도로 상태가 나쁘거나 울퉁불퉁할 때 더욱 심해집니다. 이런 불편함은 장거리 주행에서 탑승자 모두에게 피로를 줍니다. 또 다른 흔한 문제는 부품 수급 지연입니다. 필수적인 수리조차 수주, 심지어 수개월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 코나는 매우 불편한 차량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작성도 불만이 많습니다. 버튼이나 스위치를 비추는 조명이 너무 어둡고 비효율적이라 밤에는 조작이 매우 불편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작은 문제 같지만 매일 반복되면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어떤 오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차를 산 걸 인생에서 가장 후회합니다. 부품은 구할 수가 없고 고객 서비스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리콜과 스트레스뿐입니다. 물론 코나는 연비면에선 괜찮은 성능을 보입니다. 도심 기준 이십구 엠피지, 고속도로 기준 엠피. 하지만 이런 연비 절감 효과도 소유하면서 겪는 수많은 골칫거리를 상쇄하진 못합니다. 혹시 현대 코나를 고려 중이시라면 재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기대 이상의 만족을 주는 에스유브이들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스바루 크로스바루 크로스트렉이 에스유브이는 다른 차량들이 놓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채운 모델입니다. 신뢰성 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오 년의 크로스렉만큼 돋보이는 차는 드니다. 크로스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전 트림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전자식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입니다. 많은 경쟁 모델들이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옵션이지만 크로스트렉은 이를 기본 제공하여 비오는 날, 눈길 혹은 비포장 도로에서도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연비 성능도 탁월합니다. 기준으로 도심 이십팔 엠피에이치 고속도로 삼십사 엠피지의 효율을 보여 성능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깔끔하고 넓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탑승자와 짐 모두 여유롭게 수용할 수 있습니다. 장보기든 여행이든 어떠한 용도에도 잘 어울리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크로스트렉의 진짜 강점은 오프로드 주행 능력에 있습니다. 높은 지상고와 향상된 접지력 기능 덕분에 험한 지형에서도 동급 차량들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제 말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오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브이보다 작은 차가 필요했는데 크로스렉이 딱이었어요. 주행은 부드럽고 사륜구동은 정말 생명줄 같아요. 그리고 시트가 정말 편하네요. 시작 가격은 단 이십구 오버 사십부터 이 가격에 이 정도 가치를 제공하는 에스유브이는 흔치 않습니다. 게다가 스바루의 최신 안전 기술도 포함되어 있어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신뢰성, 가성비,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크로스트렉은 쉽고 확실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에스유브이는 어쩌면 이보다 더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오 번 토요타 리브부사. 토요타 아브사, 오랫동안 실용성과 신뢰성의 대명사로 여겨져 온 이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리브부사는 그 전통을 가장 이상적인 방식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편안함, 실용성, 연비 효율성의 조화를 통해 다방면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넉넉한 실내 공간입니다. 탑승자와 짐 모두 여유있게 수용할 수 있어 가족은 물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장을 보든 운동 장비를 싣든 라브사는 공간을 넉넉히 제공하면서도 편안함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주행 품질 또한 뛰어납니다. 조용한 실내와 부드러운 핸들링 덕분에 출퇴근이나 장거리 여행 모두 편안하고 즐거운 경험이 됩니다. 안전성도 탁월합니다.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풍부한 기본 안전 사양을 제공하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같은 추가 옵션 기능까지 갖추면 더욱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연비면에서도 알포는 인상적입니다. 트림에 따라 복합 연비 이백팔십삼 미피지를 제공하며 이 크기의 에스유브이로는 최상급 효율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족한 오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알이브사를 한 달째 타고 있는데 완전히 만족해요. 부드럽고 편안하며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내줘요. 시작 가격은 단 문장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시작 가격을 알려주시면 이어서 번역해 드릴 수.